애들이랑 강릉 일 년에 한두 번씩은 무조건 가거든. 또 가, 씨발 막 이러다가 또 가가지고 막 이거 먹으려고 강릉 온다고 막. 수제 어묵고로케 진짜 맛있어, 중앙시장에. 오늘의 주제는 여행에 대하여.
와! 이런 거 누가 가르쳐줬어, 이런 거. 내가 이제 어제까지 여행 다녀왔으니까. 다들 여러분, 나의 여행 스타일은 관광인지 휴양인지.
둘, 셋.
휴양! 나만 관광이야? 다들 그럼 휴양, 휴양이면 어디 놀러 가서 아무것도 안 봐? 그냥 누워만 있어?
아, 아니지.
그건 아니지. 여행지별로 관광지다, 휴양지다 딱 나눠지잖아.
아, 그치. 어.
근데 뭘 더 선호, 선호하냐?
그러니까 나는 예를 들면은 제주도 갔을 때 첫날 금악오름에 갔다 왔는데 음, 그날 금악오름 가고 나머지는 뭐 지나가면서 가, 잠깐 차 세워서 바다 보고.
아.
음. 그래도 필수적으로 한두 개는 가니까 그래서 관광이라고 한 거야.
하루에 사진 포인트 몇 개 갔어?
아, 사진은 포인트 있어서 가는 게 아니야. 그냥 내가 찍으면 그게 포인트가 됐어.
와.
천오백 다리 사망.
와.
이마는 자세가 달라.
그러니까 천오백인 거야.
몇만 달인 달라. 나는 무조건 휴양. 다른 나라 가서 나는 좀 체험해보는 걸 좋아해. 액티비티 있는 건 무조건 들어가야 돼. 그럼 나는 전생에 물고기였는지 일단 바다가 있어야 돼. 혹은 수영장, 이거 두 개 없으면 나는 흥미를 바로 잃어. 서핑하는 것도 좋아하고 막 canyoning, 막 고래상어 막 이렇게
아, 그치. 맞아.
나도 봤어, 고래상어.
스노클링 하고 보고 너무, 너무 재밌어. 그냥 휴양은 젊었을 때 해야 돼.
맞아.
맞아, 맞아.
가와산 canyoning 이런 거 가는데 오 미터에서 나이 육십에 떨어질 수는 없잖아. <laughs> 재밌단 말이야, 그런 게. 그럼 난 무조건 휴양이지.
듣다 보니까 나도 휴양인 것 같은데? 고래상어도 보고 다
그래.
아니 아니 꿋꿋하게 하라고.
했는데? 그러면 다들 나의 인생 여행지가 어디야?
국내는 나는 근데 너무 많이 가는데 나는 강릉 진짜 좋아해. 애들이랑 강릉 일 년에 한두 번씩은 무조건 가거든. 또릉 막 이지랄하면서 다 따라가가지고 <laughs> 또릉 가서 중앙시장에서 지하에서 막 또 어디 여행 어디 갈까 이러면 뭐 제주도 갈까? 전주 갈까 이러다가
또릉.
또 가! 씨발 막 이러다가 또 가가지고 막 수제 어묵고로케 개맛있게 먹고 막, 어, 막 이거 먹으려고 강릉 온다고 막. 수제 어묵고로케 진짜 맛있어, 중앙시장에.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이게.
역시 먹스타그래머.
딱 그 바닷가 가서 좀 보고 거기 지하에 회센터 있잖아. 또 여러 명이서 가야지 큰 거 잡는단 말이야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닭강정에다가 어묵고로케에다가 꼬막 비빔밥 딱 사가지고 거기서 딱 술 먹으면은 취하질 않아요.
나 이거 근데 처음 들어볼 거야. 동해 추암 촛대바위라고 있거든? <laughs> 왜 웃어요? 촛대바위 몰라? 아, 모르겠지. 아니, 그러니까 이게
그게 뭔데 떠가.
바위랑 바다가 이제 절경이야. 그러니까 이게 바다 색깔이 에메랄드 색깔.
근데 웬만하면 동해는 다 에메랄드 색깔인데?
아니야, 거긴 달라.
제주도 예뻐.
어, 왜 그래? 거기 가잖아? 여기 명치 손 올리게 돼. 애국가가 그냥 자동으로 나와.
나이 많으신 가이드분이 해주시는 거 같냐?
나 아직 화룡점정이 안 나왔어.
아, 화룡점정.
들어봐. 화룡점정.
그치.
화룡점정은 뭐냐면 오징어야. 거기 입구에서 동해 그 바닷바람을 맞는 오징어를 빨래집게에서 떼가지고 구워주셔.
건우, 아, 건우징어.
아, 그거 맛있겠다.
그거를 이렇게 쫙쫙 뜯으면서 바다를 보면 <laughs> 진짜 애국가가 자동으로 나온다니까?
사실 유럽 여행 하면 다들 똑같잖아. 영국 가고 뭐 이탈리아 가고 프랑스 가고.
아, 영국 가고 프랑스 가고 스위스 가고.
혹시라도 좀 다른 걸 해보고 싶다 하면 그리스를 가면 난 아테네에 있다. 그러니까 거기서 비행기 타고 산토리니 넘어갔었거든. 음. 인생에 한 번쯤 그거를 본다는 게 난 너무 좋더라고. 나는 어릴 때부터 막 알바하면 다 여행했었거든. 돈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다 비행기 값 딱 해놓고 그런 거에 좀 의미가 있어서 유럽 여행 가고 싶다. 근데 좀 뻔하지 않게 가고 싶다 하면은 그리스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.
대만이 살짝 가까워서 그렇게 많이 안 비싸면서도 가면은 뭔가 중국하고 일본 섞어 놓으면서 분위기도 뭔가 예쁘고 그냥 맛있는 게 정말 많아 거기가.
맞아, 맞아. 다리살 안에 볶음밥 들어있는 거.
어, 그거. 대왕 연어초밥 이래가지고 한 입에.
아, 한미식당.
아, 맞아.
맛있는 게 너무 많단 말이야. 무한리필 훠궈집인데 재료도 막 진짜 많고 너무 신선한데 먹고 나면은 후식으로 하겐다즈가 무한리필인데 하겐다즈가 막 맛이 이십 종류가 넘게 있어.
어, 무한리필이야. 어, 맞아.
우와.
나는 한국에 살면서 하겐다즈를 먹어보지도 않은 사람인데 거의 진짜 배라급이야. 그래가지고 그걸 먹는데 막 이미 배부르단 말이야. 근데 먹는데 하겐다즈 먹는데 어 이것만 먹어도 돈 아끼는 거야 이게.
꾸역꾸역 먹어, 꾸역꾸역.
그러면 다들 여행 가면 하는 나만의 루틴 같은 거 있어?
나는 딱 가면은 여행 기간 내내 똑같은 노래만 계속 들어. 왜냐면 나중에 그 노래를 들으면 그때 분위기하고 그 장소하고 냄새까지 생각나는 것 같고 추억의 향수가 일어난단 말이야.
아, 나 진짜 알아.
호주 갔을 때도 십 박을 똑같은 옛 노래만 들었어.
뭐 들었어?
제레미 주커의 Come Through? 뚜루두 뚜뚜 뚜뚜루두.
어, 알아, 알아. 알아, 알아, 알아.
나 전으로 아는데 저거 아닌데?
<laughs> 나는 여행만 가면 좀 장이 조금 힘들어해가지고 무조건 마트에서 요거트를 사.
아,
먹어줘야만 이제 여행 내내 예를 들면 오 일 넘어가면은 있잖아.
딱딱해. 방구 냄새가 <laughs> 지랄이 나.
어. 근데 그게 이렇게 잘 돼야 다음에 또 먹고 이게 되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.
맞아.
그래서 무조건 요거트를 꼭 사서 먹는 게 약간 나만의 루틴?
나는 뭔가 여행 갈 때 계획을 많이 안 짠단 말이야. 그냥 지나가다가 현지인들 그냥 많은 딱 봐도 우리나라에서 못 먹을 것 같은 거 그런 걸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특이한 거 뭐 동남아 가면은 고수 왕창 넣은 거, 중국 가면 막 바퀴벌레 꼬치 막 그냥 새우 같아. 딱딱한 새우 같아. 그런 게 뭔가 한국에선 절대 못 먹는 건데 여행 가서 먹으면서
근데 이렇게 가도 뭐 성공한 적은 추억인데 막 망한 적도 있지 않아?
근데 여행이라 용서돼.
그리고 뭔가 맛없는 걸 먹어도 깔깔거리면서 개맛없네. <laughs>
<laughs> 야, 존나 실패했다. 이러고 끝이야 그냥. 어.
여행을 가고 싶어서 너무 몸이 근질거릴 때 나만의 극복 방법에 대해서.
앨범 투어 해야죠. 구글 드라이브 이렇게 쭉 내리면 날짜 뜨잖아. 음. 보면은 그때 생각 딱 나. 그러면 같이 갔던 사람들한테 카톡 딱 날리지. 음. 그럴 때 기억나냐? 그때 얘기 또 하면서 그러면 잠깐이나마 갔다 온 기분?
나는 이거 딱 일기를 써놔.
어.
그날 사진하고 내가 느꼈던 일기들을 그렇게 써놓은 거야.
어.
다 그냥 그날 그날
와, 예쁘다.
우와, 진짜 깔끔하게 잘한다.
이렇게.
이걸 그때 가서 쓴 거야?
어, 그니까 그때 썼던 거를 집에 와서 정리를 해놓는 거야.
음.
이런 식으로 나는 항상 이런 걸 써놓은 거를 새벽 두 시에 그 나라에서 들었던 노래랑 같이 읽어.
좋다. 이거 진짜 너무 좋다. 역시 기록을 해야 돼.
추천!
유럽 여행을 너무너무 가고 싶은 거야. 근데 갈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유튜브에 유럽 여행 브이로그 쳐가지고 나오는 거 싹 다 봤어.
어, 맞아. 나도.
밤새 그냥 다 봐. 그리고 나서 이제 나는 유럽 가보지도 않았는데 가본 거 같은 거야. 싹 보면은 그래도 그나마 조금 욕구가 좀 풀려.
옛날에는 빡쳐서라도 비행기표 예약도 하고 그랬거든.
맞아.
열받으면 시험 기간에 꼭 시험 기간에 비행기표를 예약하고 싶거든. 해버렸다 이러고 했었는데 그게 안 되니까.
마지막으로 여행은 뭐뭐다 하고 끝낼까요?
아.
난 여행은 모닝콜이다. 여행 가는 날 아침이면은 전날에 잠을 못 자도 진짜 벌떡벌떡 일어나.
아, 맞아.
완전 개운하고 너무 신나. 이런 감정들이 몰려와서 모닝콜이라고 했어.
여행은 바다다라고 썼어. 가고 싶은 마음은 밀려오지만 이 시국 때문에 쓸려가고 있기 때문에.
아, 어때?
어, 뭐야,
잘 썼는데?
밀물과 썰물.
간지작살인데?
오늘 좀 쳤네?
음, 오늘 괜찮다?
좀 치는데?
나는 여행은 육아다. 애 키울 때 우리 부모님들 항상 행복할 때만 있는 게 아니잖아. 항상 사고가 있잖아. 애기들이 치는 사고. 근데 여행도 똑같다고 생각을 했어. 비행기 놓치고 짐 잃어버리고 이런 사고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육아도 여행도 행복하니까. 그래서 이렇게 썼다!
와!
여행은 바다다.
여행은 바다다.
마지막으로 갔을 때가 전 남자친구랑 커플 여행을 갔을 때였거든?
제발.
아, 그럼 현 남자친구는 뭐라 안 해? 이 얘기하면?
아니 근데 어떡해. 갔던 건 사실이잖아. 솔직히 아 전 남친은 안 그리운데 그때 제주도가 그립더라고. 어, 그게 마지막이었으니까 코로나 때문에. 아휴, 너도 그립냐? <laughs>
뭐야, 이게. 편집점이에요, 편집점.
노선을 확실하게 하라고.